구약 753쪽입니다. 에스더 4장 6절부터 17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4장 6절부터 있습니다. 하닥이 대궐 문 앞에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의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라고 왕의 보고에 바치기로 한 금의 정확한 수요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배어 알게 하고, 또 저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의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고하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고하기를,
왕의 신복과 왕의 각도의 백성이 다 알거니와 오늘 아니하고 금을 받지 아니하고 만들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을 내어 할 것이라. 이제 내가 금을 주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자가 이미 30일이라.
그가 에스더의 말로 모르드개에게 고하매,
모르드개가 글을 씌워 에스더에게 대답하되 너는 왕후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그걸로 말미암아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에스더가 명하여 모르드개에게 대답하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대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의 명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찬양팀의 찬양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고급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 대과를 보아야 하는데, 이 대과의 최종 시험에서는 이 책문을 지어서 합격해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인재 가운데 33명만 남은 자들에게 최종적으로 시험을 치르는 것이 바로 책문이라고 합니다. 과거 시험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책문은 주로 정치 현안의 문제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글인데요. 이렇게 시작된다고 합니다. 왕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여러 해 동안 학문을 익혀온 그대들에게 지금의 문제를 해결해 나라를 잘 다스릴 방도를 묻는다. 이러면서 출제 본문이 시작되고, 그러면 이제 그것을 받아든 이제 마지막까지 올라온 수재들이 다음과 같이 쓰기 시작한답니다. 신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 쓴 다음에는 이제 결론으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쓴답니다. 보잘것없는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고 두렵지만 솔직히 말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죽기를 각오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김태환 씨가 적은 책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김태환 씨는 책문을 부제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시대의 물음에 답하는 글들. 오늘 본문은 이 시대의 물음에 답하는 한 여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민족의 운명을 자신의 몸을 던져서 구해낸 한 여인. 죽음은 죽으리라는 유명한 말을 우리에게 남겨주어 있는 한 여인. 아까운 청춘과 왕국의 생활의 만족을 다 버리고 그 시대의 물음에 답하기 위하여 자신을 던진 그 한 여인, 에스더입니다. 우리는 지금 ehan교회 꿈과 비전을 나누고 있는데요. 첫 시간에는 우리의 자녀가 사랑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속한 지역에 힘과 은혜를 제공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조국의 필요와 민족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교회가 되자. 우리의 비전과 꿈이 가정과 지역과 나라 차원으로 확장되는 가운데 오늘 그 세 번째, 조국과 민족의 필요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교회. 그 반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에스더에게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나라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나라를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정직하고 책임 있는 시민이 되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애국자가 되어야 되고 조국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조국에 지어야 될 정당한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민족을 예수 믿는 우리에게 맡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민족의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 민족의 방향과 이 민족의 운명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손에 맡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예수님이 생각한 단위는 족속입니다. 민족입니다. 한 영혼 영혼뿐만 아니라 그 영혼이 속한 민족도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주님은 바라보셨다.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리는 사도 바울, 얼마나 많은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끊어질지라도 내 골육 친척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단 사이비 종교에는 애국심이 없다고 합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사이비 신앙인에게는 애국심이 없겠구나.
하나님께서 왜 나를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태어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작고 힘없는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을까? 그 뜻을 아는 사람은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일하는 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라와 민족의 필요에 부응하는가? 에스더에게서는 뭐가 있었기 때문에 에스더가 유대 민족을 구할 수가 있었는가? 첫째는 에스더에게는 그 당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그들이 세워놓은 기준에 합격할 만한 무엇이 있었습니다. 당시 사회가 필요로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것들을 에스더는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영적인 게 아닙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에스더에게 요구하는 게 뭐겠습니까? 에스더는 유대인이고 당시 사람들은 다 페르시아인들인데 페르시아인들이 에스더에게 요구한 것은 에스더에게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당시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필요한 겁니다. 아주 보편적이고 세속적이고 일반적인 겁니다. 에스더에게는 그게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왕비가 될 조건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 와스디가 폐위된 다음에 그 이어갈 왕비를 구해야 되는데 결국 찾다가 보니까 에스더가 간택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에스더의 믿음을 보고 간택한 게 아닙니다. 에스더의 민족성도 본 거 아니고 단지 페르시아인 사람들의 기준에 볼 때 그 기준에 맞는 것이 에스더가 있었기 때문에 구한 겁니다. 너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요, 요셉의 믿음 때문이 아닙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그 높은 위치에서 바벨론의 왕들을 섬길 수 있었던 것은 다니엘의 믿음 때문이 아닙니다. 다니엘이 필요로 하는 그 무엇을 다니엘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속적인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실력, 그 기준들을 맞출 수 있는 그 소양, 이것은 목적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펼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겁니다. 이대환 씨가 적은 박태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프랑스가 외국인에게 주는 최고의 훈장을 수여하면서 미테랑 대통령이 치사한 말입니다. 한국이 군대를 필요했을 때 귀하께서는 장교로 투신했습니다. 한국이 현대경제를 위해 기업인을 찾았을 때 귀하께서는 기업인이 되셨습니다. 한국이 미래의 비전을 필요로 할 때 귀하께서는 정치인이 되셨습니다. 한국에 봉사하고 또 봉사하는 것, 그것이 귀하의 삶이며 끊임없는 지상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박태준 속에 뭐가 있었길래 조국의 필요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열매를, 그런 헌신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대환 씨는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그가 아버지를 쫓아 생존을 위해서 일본으로 건너가 유소년기를 보낸 그 경험. 또 하나는 박정희 전 대통령과의 독특한 인간관계. 박태준 씨를 읽다 보면 그가 얼마나 의지가 강한지를 알게 됩니다. 일본에 가서 일본 학생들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4시간밖에 자지 않고 운동과 공부를 열심히 해서 와세다 대학 갈 정도까지 실력을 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조국이 해방됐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일본에서 쌓은 실력들이 한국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는 그의 일을 조국을 위해서 쓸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지금 한국 사회가 필요로 하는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실력과 소양들을 갖춰야 됩니다. 그것이 발판이 되고 그것이 수단이 돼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에스더에게는 그것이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 에스더에게는 순종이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나라를 구한 거는요, 본인의 실력만 가지고 그건 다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번 가볼까요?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의 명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예. 아, 이거 지금 잘못 읽었네요. 거꾸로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는 읽었는데요. 그래서 일부 예배 하는 분들이 반응이 이상하길래 제가 몰랐는데, 네, 거꾸로 읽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거꾸로입니다. 그죠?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명한 대로 다 행했다. 저는 이 착각했는데 거꾸로 집에 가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 2장 10절 가보겠습니다. 2장 10절. 2장 10절 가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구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하고 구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20절 또 가볼까요? 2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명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구하지 아니하니 저가 모르드개의 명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쫓음이었더라. 에스더의 삶의 특징을 한 가지 찾는다면 그것은 이끌림을 받는 삶입니다. 에스더는 이끌림을 받았습니다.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잘했습니다. 모르드개는 누굽니까? 에스더의 사촌 오빠입니다. 에스더는 고아거든요. 근데 그 고아를 친딸처럼 키운 자가 모르드개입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그 모르드개 말을 너무 잘 듣습니다. 왕비 콘테스트가 있을 때 모르드개가 나가라 그랬습니다. 에스더 나갑니다. 나가서 너가 유대민족인지 밝히지 마라 그랬어요. 근데 에스더는 밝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죠. 왕비가 되고 나서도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명한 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오늘 죽음을 주리라고 나가는 것도 사실은 누구의 요구입니까? 모르드개의 요구입니다.
그녀는 뛰어났지만 순종할 때 그녀의 뛰어남이 두 배가 됩니다. 그녀는 지혜로웠지만 모르드개의 지혜를 그 지혜에 더할 때 그의 지혜는 두 배로 지혜로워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스더는 성 안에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성 밖에 있죠. 성 안에 있는 사람이 성 밖을 알 길이 없습니다. 성 밖의 소식을 모르드개가 전해줄 때 에스더는 성 안과 성 밖의 모든 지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LG경제연구원이 적은 2010년 대한민국 트렌드, 이 책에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요즘 유행하는 새로운 그 트렌드 사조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도 나도 참 모르는 게 너무 많구나 이렇게 깨달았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지털 cocooning. 이거는 뭐냐면 좋은 시설을 현대인들은 갖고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지 않고 집에서 주로 다 생활을 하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디지털 cocooning이라고 말합니다. Cocooning은 누에 고치는 말인데요. 뭐 홈시어터라든지 이런 것이 집안에 다 있기 때문에 요즘 굳이 극장 안 간다 이겁니다. Inspiring. 이건 experiencing과 다른 말인데 이거는 안에서 다 경험하려고 한다. 이게 오늘날의 추세라는 거죠. Transumer. 이거는 뭐냐면 여행객들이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물건을 주로 살려고 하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공항이나 역에 백화점이 반드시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정말 웃기는 현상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도우미에 관한 내용입니다. 프로채터. 이건 뭐냐면 채팅을 하고 싶은데 이게 다 느린 사람들을 위해서 프로채터가 돈 받고 아르바이트로 채팅해 주는 겁니다. 벌초도 아르바이트로 돈 받고 가서 해주고요. 그런데 이제 요 이야기가 재밌습니다. 한 남자가 오랫동안 마음에 두고 있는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여자가 하는 말, 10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제 창문 방 앞에 꽃을 들고 밤을 새우신다면 당신의 사랑을 받아들이겠어요. 다음 날부터 여자는 매일 밤마다 꽃을 들고 밤새 자신의 창문을 지키는 한 남자를 보게 됩니다. 엄청난 비바람과 번개가 몰아치던 99일째 밤, 감동이 이미 기울어진 그 남자에게 기울은 여자는 남자의 애처로운 모습을 보다 못해 드디어 남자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몰골을 알아보기 힘들 만큼 흠뻑 젖어버린 남자. 저 아르바이트생인데요. 콜린 스미스는 손에 잡힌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을 축복하시면 하실수록 하나님이 당신은 희생적인 삶을 살기가 더 어렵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하면 할수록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우리의 행복이라는 생각을 더 하기가 쉬워지기 때문이다.
우리의 목표가 나의 행복으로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변화된다. 맞는 것 같습니다. 잘 살면 잘 살수록 헌신과 순종 같은 거는 하기 싫습니다. 겸손과 인내와 절제 같은 걸 하기 싫습니다. 나가기도 싫고 다 남에게 시키려고 그러고 귀찮은 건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런데 에스더를 통해서 배우는 게 뭡니까? 순종할 때 지혜가 배가 되고 순종할 때 자신의 실력이 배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스더의 실력이 10이라면 거기에 모르드개의 실력이 더해지면 20이 되는 거고, 에스더의 지혜가 10이라면 거기에 모르드개의 지혜가 더해지면 20이 되는 거고. 에스더는 순종했습니다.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뿐만 아니라 모르드개의 지혜와 모르드개의 성 밖의 삶에 대한 정보들을 받아들임으로 인하여 성 안과 성 밖을 다 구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에게는 실력이 있었고 에스더에게는 순종의 믿음이 있었고, 한 가지 더 그에게 있은 게 있습니다. 그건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는데요. 그에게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한 가지 더 더해지는 거죠. 본인 거, 남의 거, 하나님의 거. 이게 삼중적으로 무장을 하게 되면 세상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의 종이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혼자에다가 남의 지혜를 더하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녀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겠는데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나도 3일 동안 금식기도하고 나가겠다고. 그리고 정말 3일을 금식하고 왕에게 나갑니다. 그런데 에스더서를 보다 보면 에스더서 4장과 5장이 다릅니다. 4장까지는 에스더는 이끌림을 받습니다. 그런데 5장부터는 에스더가 이끌어 나갑니다. 기도로 무장하면서부터 에스더는 달라졌다는 말입니다. 기도는 어떤 시간입니까? 기도는 내가 변화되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육신의 한계를 이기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사람을 섬기는 길을 걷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육신으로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주고 싶다면 그 사람을 기도하면 됩니다. 내 실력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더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기도로 더한다면 어떤 사람의 모습이 될까요?
에스더는 실력이 있었지만 순종했습니다. 그는 순종했지만 하나님의 힘을 덧입기 위해서 기도로 자신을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구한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이게 에스더 혼자 했냐라는 거죠. 아닙니다. 누가 있었습니까? 모르드개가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입니다. 저는 모르드개를 생각할 때마다 오늘의 모르드개는 누굴까? 교회다. 그죠? 교회다. 에스더처럼 아무도 없는 성도 한 명 한 명을 이렇게 실력과 지혜와 믿음으로 더하셔서 능력 있는 종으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교회구나. 영적인 어머니 역할을, 영적인 부모 역할을 하는 것이 교회구나. 우리도 조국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뭐겠습니까? 믿음을 더 강하게 키워야 됩니다. 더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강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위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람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도 민족의식을 좀 고취시켜야 됩니다. 자꾸 우리나라에 대해서, 우리 민족에 대해서, 이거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본 민족의식입니다. 이만열 교수님이 쓴 책에 보니까, 글에 보니까 신문에 기고한 건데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국사교육은 국어교육과 더불어 한 민족교육의 근간이다. 한 나라의 정체성은 언어와 역사에 기초해 있다. 세계사를 알아야 되지만 국사와 함께 연계해야지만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다. 그런데도 한국 교육의 현실은 어떤가? 고등학교 2, 3학년 선택 과목 중 국사는 현대사는 선택 과목의 하나로 전락했고 비전공 교사들이 국사를 가르치고 있고 사법시험과 행정, 외무고시, 국가시험에는 국사가 빠지고 민족의식을 교회에서 고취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이 민족의식은 국수주의적이나 편협한 어떤 민족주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어떤 걸 기대하시는가? 나를 왜 이 민족에 태어나게 하시는가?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르드개가 이 일을 언제부터 했습니까? 실력과 민족과 믿음에 대한 교육을 언제부터 했습니까? 왕비가 되고 나선가요? 아닙니다. 그 전부터 했습니다. 페르시아로 가서 포로로 살고 있는 모든 유대 민족들이 그 삶에 안주하고 새로운 꿈을 꾸지 않을 때 모르드개는 그 꿈을 꾸면서 에스더를 교육시켰다는 겁니다.
중진국의 함정과 2만 불 전략 이런 책에 보면 한국이 중진국으로 벗어나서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 2만 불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벗어나야 될 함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가지 함정이 있는데요. 그중에 두 가지만 말하면, 하나는 이제는 10,000불 정도 됐으니까 성장보다는 분배 쪽에 신경 쓰자는 분배 욕구의 함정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고도 성장기에 통했던 습성이나 방식을 고집하며 거기에 안주하려는 함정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국이 주문한 것을 그대로 만들어 외국 회사의 브랜드로 파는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입니다. OEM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아무리 노력해도 외국 브랜드만 유명해집니다. 아무리 열심히 팔아도 부가가치의 4분의 1만 우리가 먹고 나머지는 다 외국 사람이 가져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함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왜냐하면 자체 브랜드를 개발하는 데 대한 어떤 부담, 내 브랜드를 선전해야 되는 데 대한 어떤 두려움, 그래서 막 힘들어도 여기에 안주하려는 그런 기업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책에서는 성호산업의 사장의 말을 인용합니다. 그 사장은 트렉스타라는 그 등산화를 만들어서 자체 브랜드를 개발해서 세계 시장에 내놓은 분인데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술력과 제품력만 있으면 사양산업이라는 것은 없다. 다 모든 사람들이 신발은 사양산업이라고 말하지만 제품력과 상품력만 있으면 사양산업은 없다. 세계 50억 인구가 매년 최소 한두 켤레씩 신발을 소비하는데 왜 신발 산업을 사양산업이라고 하겠는가? 안주하지 않고 꿈을 꾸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발을 쳐다보면서 꿈을 꾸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등산을 하는 것을 바라보면 꿈을 꾸는 겁니다. 페르시아 포로로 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잠자고 있을 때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준비시켰고, 오늘 본문에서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그때가 언제 올지 모르나 하나님께서 때를 주신다면 그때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겠구나. 우리도 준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도 초기부터 민족과 믿음과 실력을 키우는 많은 믿음의 용사들이 이곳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꾸는 꿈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부모님이 유학 보내줄 수 있으면 너무 좋고, 부모님 못 보내는 사람들은 우리 교회에서 장학기금을 만들어서 좀 유학도 보내고 공부도 시키고, 그래서 에스더처럼 조국을 위해서 믿음으로 무장한 신실한 자들을 많이 키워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이 시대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누가 책임질 것인가? 그때 우리 교회에서 에스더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런 사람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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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꿈을 꾸시고 기도하시고 훈련받는 우리 모두가.